나블리. <laughs> 블링블링. 근우와 근우와 근우 동생도 생겼더니 근우는 정말 행복한 사람. 아이, 누나도 있고 동생이 이제 여동생이 나올지 남동생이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죠. 근데 남동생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여동생 이제 음, 누구야, 그 누나 누나 이름이 생각 안 나지? 있고 이제 여동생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? 그럴까? 여동생이 생겨야 될까? 어, 그럴 수도 있어요. 여동생이 생기지만 맞추기 해볼까? 알아맞추기? 여동생! <laughs> 아, 아, 그만큼 아들이 귀한 것 같아요. 요새는. 음, 참 남자는 남자는 남자고 여자는 여자인 것 같아요. 그 늙거나 고우나 애나 할 것 없이 남자는 남자야. 딱 이렇게 되잖아. 남자 여자 구분이 딱 되잖아요. 그러면서도 우리가 한 몸을 이루고 살아야 됩니다. 남자 여자인데 우리는 주님 한 몸을 이루고 사는 거야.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주권자께 천부 천자 천모 땅에 천모로 왔어요. 아유, 그것이 무엇이냐. 그냥 그렇다니까 아멘 하세요. 뭐 네가 무슨 천모냐. 그 모르고 하는 짓을 보면 딱 알지. 근데 뭐 오지랖이 오마에 오지랖 맨날 없잖아요. 아고 막 아유 <laughs> 아유 웃겨 뛰죠. 그러그러그 넘어요. 까르르 아유, 아유 속 터져. <laughs> 샘샘 통샘 프리샘. 아유, 근데 삼 일 금식을 해야 되는데요. 이번에는 꼭 약속, 꼭꼭 약속해. 천지개벽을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지금 자꾸 아가 모질라 가지고 그 식탐 그것이 문제예요. 근데 물, 물하고 불만 있어도 우리가 사는데 물, 불, 물은 우리 주님 생수가 있어야 돼요. 물은 빵, 빵 샘은 빵, 빵은 이 빵 저 빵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우리 영혼의 빵도 우리 이게 말씀, 말씀이 있어요. 필수. 근데 육은 우리가 이제 우주인이에요. 내가 나가서 딱 보니까 아이고 우주인들이니까 아, 드디어 우주 시대가 제대로 열린 거지. 이게 막 열리고 말리고 열린 문이 돼. 우주인이야 다. 사실이잖아, 기정사실. 근데 인정을 안 하는 거야 지금. 할게나 말게나 우리가 인간이 인간도 우주인이라는 거를 리멤버 기억하세요. 참. 내가 귀를 딱 그러면 탁 지금은 집 닦아리가 이렇게 덮고 있어도 응? 우리가 우주 공간에 떠 있다는 거를 과학, 초등학교 때 과학 시간에 다 배웠잖아. 벌써 이미 이미 오래전에 옛날 이야기가 돼. 내가 딱 그러면 눈 뜨면 뭐, 아, 벌써 옛날 이야기야. 흘러간 옛날 이야기가 돼버리는 거야. 전설 따라 삼천리. 우리는 삼만리를 어디로 가야 돼? 그렇다고. 과거는 그러면 좋은 추억, 추억이 남는 거야. 그 좋은 추억만 붙잡고. 추억은 잠깐 더 돌아봐. 좋은 추억을 돌아봐야 돼. 앞으로 글쎄, 어, 모든 것이 오리요? 치, 다 얘기해야 되나? 어, 얘기하면 있는 사실 그대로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자서전을 쓰는 게 지금 저기잖아요. 일 번 자서전을 오십 대가 되면 이제 책을 쓰는데 일 번 자서전부터 쓰는 거예요. 근데 계속 우리는 음, 배우고 가르치고 또 보내고 가기도 하고 보내고 이러는 거지. 뭐 보내기만 하고 앉아있. 너는 언제 갈 거야? 우리도 갈 거야. 봐, 언젠간 가겠지. 이끄시는 대로. 누구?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사시는 거예요. 우리는 오로지 누구 막 오라 가라 뭐 그런 우리 존재감이 아니야. 자꾸 이제 모르니까 모른다 치고 지금 삼 일 금식을 했는데 물만 먹, 물 종류만 먹어야 돼. 이틀 동안 변비가 와가지고 아, 일, 일주일 동안 시체 놀이를 했더니 이틀 동안 변비를 정말 음, 그거를 버리는 게 안 돼가지고 하다가 음, 그게 망가진 거 아니야. 똥꼬가 망가졌어. 하, 삼 일 금식을 해라고 성령 지혜심 다 가르쳐 주시잖아요. 예, 물 종류만 나와야 돼. 그 외에 못 나오는, 못 나온 게 지금 고장 나선 게 물 종류만 좀 필살기요. 다 죽기 살기.